안녕하세요. 초록밭은 쑥떡 달마를 작곡한 문미애입니다. 초록밭을 보고 코시롱한 쑥떡을 떠올린 노랫말이 재밌어서요. 국악풍으로 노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노래를 불러줄 도란도란 중창단 친구들 화이팅!
해끌라컨 창문 너머 보이네 넓은 초록밭은 쑥떡 쑥떡 달마 정물이 질척 쑥떡 하나 한낭 쑥떡 하나 대만 미주컬 쑥떡 하나 혼다 혼다 고소롱 쑥떡이지. 한입 베어 먹어보민 한입 베어 먹어보민 쑥향 오득하고 쑥향 오득하고 또 한입 베어 먹어보민 또 한입 베어 먹어보민 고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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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즈. 해끌라컨 창문 너머 보이네 넓은 초록밭은 쑥떡 쑥떡 달마 정물이 질척 쑥떡 하나 한낭 동글라 쑥떡 하나 대만 미주컬 쑥떡 하나 혼다 혼다 소롱 소롱 쑥떡이지. 한입 베어 먹어보민 한입 베어 먹어보민 쑥향 오득하고 쑥향 오득하고 또 한입 베어 먹어보민 또 한입 베어 먹어보민 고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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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즈. 얼쑤.
민요 리듬과 노랫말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동요였습니다. 초록밭은 쑥떡 달마. 우리 친구들 잠깐 만나볼게요. 어, 서진 어린이, 이번 노래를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어요?
음, 일단은 신나게 노래를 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불렀어요.
신나게 노래를 <laughs> 준비했군요. 서진 어린이가 살던 곳은 주변에 밭이 많았다면서요?
네, 저희 살던 곳이 애월인데 밭이 주변에 많거든요. 그런 밭을 볼 때마다 저희 노래가 생각나고 떡도 생각났어요.
아, 저도 초록밭은 쑥떡 달마 노래를 들으니까 떡이 너무 먹고 싶어지는 거예요. 서진 어린이 뭐 좋아하는 떡 있어요?
저는 꿀떡을 좋아하는데 언니한테는 제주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오메, 오메기떡을 주, <laughs> 추천해드릴게요.
아, 꿀떡을 좋아하지만 저한테는 오메기떡을 추천해준다고요. 왜 저는 오메기떡이죠?
언니가 파, 팥이 듬뿍 들어간 오메기떡은 언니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오늘 좀 팥 색깔의 옷을 입고 오긴 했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준 초록밭은 쑥떡 달마 도란도란 중창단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